여러분, 당뇨에 더 위험한 건 과연 밀가루일까요? 아니면 과일일까요? 많은 분들이 빵이나 면 같은 밀가루 음식이 문제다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전문가들의 이야기는 조금 다릅니다. 밀가루 음식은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지만 우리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는 과일도 상황에 따라서는 더 큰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당도가 높은 과일이나 잘못된 섭취 습관은 오히려 밀가루보다 혈당에 큰 타격을 주기도 하는데요. 실제로 포도당과 과당은 몸에서 처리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장기적인 영향을 보면 과당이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과당은 간에서만 처리되고 남으면 바로 지방으로 전환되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체중 증가와 당뇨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느 쪽이 더 위험할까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당뇨 환자분들이 꼭 알아야 할 밀가루와 과일의 숨겨진 함정과 일상에서 어떻게 먹어야 안전하게 건강을 지킬 수 있는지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지식TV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럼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건강지식TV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당뇨의 진짜 원인. 미국 하버드 의과대학 연구에 따르면 제2형 당뇨 환자의 80% 이상이 복부 비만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즉, 혈당이 올라서 생기는 게 아니라 내장지방이 인슐린 작용을 방해하면서 당뇨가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우리 몸에 지방이 과도하게 쌓이면 특히 뱃속 내장지방에서 유리지방산이라는 물질이 계속 분비됩니다. 이게 인슐린의 신호를 막아버리면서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지 못하게 만듭니다. 결국 혈액 속에 포도당이 쌓이면서 우리가 흔히 말하는 혈당 상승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국내 연구에서도 비슷한 결과가 있는데요. 서울대병원에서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허리 둘레가 굵을수록 당뇨 위험이 최대 3배까지 증가한다고 합니다. 결국 당뇨의 뿌리는 혈당이 아니라 비만, 특히 내장지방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 밀가루는 정말 나쁠까? 그렇다면 우리가 흔히 걱정하는 밀가루 음식은 어떨까요? 밀가루나 밥, 면 같은 탄수화물은 우리 몸속에서 대부분 포도당으로 변합니다. 포도당은 근육과 뇌가 움직이는데 꼭 필요한 에너지원이기 때문에 건강한 사람이라면 잠깐 혈당이 올라가더라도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 몸은 남는 포도당을 간이나 근육에 먼저 저장해두고 그래도 더 많으면 지방으로 바꿔서 쌓아둡니다.
즉, 나름대로 비상식량을 준비해두는 셈입니다. 그래서 밀가루 음식 자체가 무조건 당뇨의 주범이다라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실제 사례를 보면 62세 남성 환자분은 평소 아침마다 빵을 즐겨 드셨습니다. 처음에는 밀가루 때문인지 혈당이 오르는 것 같다고 걱정하셨지만 검사 결과 큰 이상은 없었고 문제는 식사 후 운동이 거의 없었던 생활 습관이었습니다. 그래서 밀가루 음식을 완전히 끊기보다는 한 끼 빵을 드신 날에는 저녁에 30분 정도 걷기 운동을 하도록 했습니다. 그 결과 3개월 뒤 혈당 수치가 안정되고 체중도 2kg 줄어드는 변화를 보였습니다. 이처럼 중요한 건 밀가루 자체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또 어떤 방식으로 먹고 이후 생활 습관을 어떻게 관리하느냐입니다. 결국 음식은 무조건 피하는 것이 정답이 아니라 균형 있게 조절하고 생활 습관과 함께 관리하는 것이 진짜 건강 비결입니다. 세 번째, 과일 속 과당, 위험합니다. 그렇다면 과일은 어떨까요? 과일에는 과당이라는 당이 들어있는데 이건 포도당과는 다릅니다. 포도당은 온몸의 근육과 뇌에서 에너지로 잘 쓰이지만 과당은 간에서만 처리할 수 있고 대부분 바로 지방으로 변해버립니다. 쉽게 말해 우리 몸이 과당을 지방 창고에 바로 집어넣는 셈이죠. 특히 설탕은 포도당과 과당이 1대1로 섞인 형태이고 꿀이나 올리고당은 과당 함량이 더 높습니다. 또 가공식품에 흔히 쓰이는 액상과당은 값이 싸고 달기 때문에 콜라, 과일맛 음료, 시리얼 등에 많이 들어가는데 실제로 미국의 비만과 당뇨가 급격히 늘어난 데 큰 영향을 준 주범으로 꼽힙니다. 실제 연구에서도 과당을 하루 50g 이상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은 체내 지방이 빠르게 늘고 인슐린 저항성이 심해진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실제 사례로 55세 여성은 과일은 건강식이니까 괜찮다며 매일 저녁 포도와 배, 바나나를 한 접시씩 드셨습니다. 그런데 3개월 만에 체중이 4kg 늘고 공복 혈당도 126으로 올라가면서 당뇨 전단계 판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일을 안전하게 먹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과일 선택은 섬유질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사과, 배, 블루베리, 딸기 등이 좋습니다. 섭취 방법은 주스로 마시기보다는 통과일로 하루 1회에서 2회, 한 번에 한 조각 정도로 나누어 먹는 것이 안전합니다. 또한 단독으로 먹기보다는 견과류나 요거트 등 단백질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 상승을 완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대는 오전이나 점심에 섭취하는 것이 혈당 관리에 유리합니다.
특히 과일을 언제 먹느냐도 중요한데요. 식사 직후에 먹으면 이미 올라가 있는 혈당을 더 높일 수 있고, 식사 전에 소량 먹으면 과일 속 식이섬유가 음식의 소화를 늦춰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간식처럼 식사와 식사 사이에 적당량을 나누어 먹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즉, 과일은 무조건 나쁘다고 할 수는 없지만 많이 먹거나 주스처럼 농축된 형태로 섭취할 때는 당뇨 위험이 커질 수 있습니다. 적절한 선택과 섭취 방법을 지킨다면 과일도 건강하게 즐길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네 번째, 혈당 스파이크. 걱정할 필요 없다. 요즘 유행하는 혈당 스파이크라는 말 들어보셨죠? 식후에 혈당이 확 오르는 현상을 뜻하는데 사실 의학적으로 정식 용어가 아닙니다. 정상인이라면 식사 후 혈당이 일시적으로 오르는 건 아주 자연스러운 생리현상이에요. 하지만 일부에서는 이걸 과도하게 걱정하게 만들어서 괜히 연속 혈당 측정기를 달고 오늘 밥 먹었더니 혈당이 올랐다, 큰일이다 하고 불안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오히려 이런 지나친 불안이 과잉 의료화로 이어질 수 있다고 지적합니다. 진짜 중요한 건 혈당이 순간적으로 오르내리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평균 혈당을 보여주는 당화혈색소와 체중 관리라는 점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당뇨 관리에서 정말 중요한 건 뭘까요? 많은 분들이 식후 혈당이 잠깐 오르는 게 문제 아니냐 하고 걱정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핵심은 당화혈색소 그리고 체중 관리예요. 당화혈색소는 지난 2개월에서 3개월 동안의 평균 혈당을 보여주는 지표인데 이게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면 식사 후 혈당이 잠깐 올랐다 내려가는 건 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실제로 당화혈색소를 잘 관리하는 환자들은 혈당이 순간적으로 요동쳐도 합병증 위험이 거의 증가하지 않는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관리 포인트는 단순해요. 첫째, 과일이나 단 음료처럼 과당 섭취를 줄이는 것. 둘째, 내장 지방을 줄여주는 체중 관리에 집중하는 것. 이 두 가지만 꾸준히 실천하면 당뇨 위험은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60대 남성 사례를 보면 공복 혈당이 150이 넘고 당화혈색소가 8.2로 높은 상태였습니다. 이분은 운동과 식사 조절로 6개월 동안 체중을 7kg 감량했고 과일 섭취도 하루 한 조각으로 줄였습니다. 그 결과 당화혈색소가 6.4까지 내려가면서 약을 줄일 수 있었고 전반적인 건강 상태도 개선되었습니다.
특히 식사 조절과 함께 꾸준한 걷기나 근력 운동 같은 가벼운 활동을 일상에 포함하는 것만으로도 혈당 안정과 건강한 체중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자, 지금까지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보면 밀가루가 더 나쁘다, 과일이 더 나쁘다, 이렇게 단순하게 볼 문제가 아니라 진짜 원인은 과도한 과당과 비만이라는 겁니다. 과일은 적당히 드시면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많이 먹으면 오히려 당뇨를 악화시킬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세요. 작은 습관이지만 과일은 소량으로, 체중은 꾸준히 관리하신다면 혈당 걱정 없이 건강한 생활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대로 잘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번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